여러분 안녕하세요. 헐큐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짜 실제로 인사드리는 거는 되게 처음인 것 같아요. 되게 처음인 것 같고, 그래도 여러분들께 중요한 중대한 말씀을 드릴 게 있어서 잠깐 영상을 켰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화요일하고 목요일 그 운동하는 것 건에 대해서 제가 제 채널을 데일리로 맨날 이렇게 운영을 한다고 거기다가 써놓기는 했는데, 좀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옛날보다는 좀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운동을 다시 시작해가지고 건강을 다시 되찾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건강을 만약에 다시 되찾게 되면은 데일리 방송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원래 예전에 운동을 했던 몸이라서 그래도 금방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여러분들 좀 참아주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제가 좀 더 힘내고 몸 더 좋아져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방송은 제가 그 운동하면서 방송을 찍어보는 것도 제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요즘에 쇼츠가 여러분들 되게 핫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화요일, 목요일은 좀 적응이 되면은 운동 영상도 가끔씩 한번 올려보고, 제가 좋아하는 또 게임 채널을 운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건강을 더 찾고서 여러분들 다시 정상적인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을 되찾고 오도록 할게요. 저녁 방송에서 봬요.